안녕하세요. 안전한 투자로 편안한 노후 준비 중경투 티비입니다.
네, 십일월 이십이일 화요일입니다. 비트코인 만 오천육백 달러 마이너스 사 퍼센트, 이더리움 천백 달러, 리플 에이다 도지, 제네시스 코인 금융회사 파산 임박 뉴스 나오면서 전체 코인들 하락이 큽니다. 코인 업계에서 바이낸스 비트코인 십만 개보다 더 많이 비트코인 육십만 개 보유하고 있는 디씨지 산하 제네시스 파산설이 나오고 있고요. 이번 주 안에 돌아오는 만기 자금 못 막으면 제네시스 파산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블룸버그 뉴스가 났습니다. 신뢰도가 높은 블룸버그에서 제네시스 파산한다, 이 정도 이야기 나온다면 확률이 매우 높다 볼 수 있고요. 에프티엑스 사태 후폭풍으로 미국의 코인 회사들 추가적인 파산 나오면서 위태위태한 상황입니다. 제네시스는 코인 대출 규모가 오백억 달러로 육십조 넘는 코인 투자 자금 움직이는 회사죠. 제네시스가 파산되면 에프티엑스보다 더 큰 파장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특히 모 회사인 디지털 커런시 디씨지 그룹이 미국 코인 산업 업계 일 위로 그레이스케일 자회사로 가지고 있고 나스닥 상장된 코인베이스 지분도 보유를 하고 있고요. 제네시스 파산 영향으로 코인베이스 주가는 사십일 달러고 유월 비트코인 만 칠천오백 달러 폭락 왔을 때보다 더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 코인베이스 주가 하루 만에 마이너스 팔 점 구 퍼센트 하락한 거로 제네시스 파산이 이번 주에 확정이 되면 모회사 디씨지 그룹 천문학적인 자금 변제 가능성도 존재를 하기 때문에 보유한 코인이나 코인베이스 지분 매각 가능성도 존재를 하는 거죠. 코인베이스 씨이오 브라이언 암스트롱은 십일월 초 비트코인 이만 달러 살짝 반등 왔을 때 코인베이스 주식 대량 매도를 했습니다. 칠십오 달러 부근에서 코인베이스 주식 대량 매도했고 단기간에 코인베이스 주식 하락 올 수 있다 사전에 알고 있었던 하고요. 에프티엑스 파산에 이어서 디씨지, 제네시스까지 흔들리는 판인데 베리 실버트 디씨지 씨이오는 특별한 발언은 없었습니다. 이더리움 창시자 비탈릭이 곧 중요한 일이 일어난다, 큰 사건 하나 터진다고 트위터로 경고를 했고요. 비탈릭은 십일월 이십이일 코인시장 큰 리스크 올 수 있다 이야기하고 다음날 새벽에 제네시스 파산 예정이라고 블룸버그 뉴스 나온 거죠. 비탈릭이 웬만해서 코인시장 불안하다고 언급을 안 하는데 이렇게 트윗으로 경고를 한 것은 매우 이례적이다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디씨지가 이대로 쉽게 무너진다고는 생각은 안 되고요. 디씨지나 코인베이스, 그레이스케일 미국 대표하는 코인 회사이기 때문에 제네시스 파산으로 영향을 크게 받는다면 글로벌 전체 코인 시장에 막대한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당장에 디씨지가 제네시스 파산한 거 안 도와주는 움직임 나오는 걸로 봐서는 제네시스만 파산시키는 범위 내에서 정리를 하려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디씨지 그룹 핵심 인물은 베리 실버트지만 디씨지나 그레이스케일 배후에는 유대자본, 미국 금융은행 자본이 버티고 있습니다. 시티그룹, 비자카드 등 글로벌 대표 금융산업 기업들이 자본을 투자해서 디씨지 그룹 만들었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이번 사태 정리하려고 할 듯 하고요. 미국 바이든 대통령이나 민주당 정치권에서도 작년 코인베이스 나스닥 상장시켜주고 비트코인 선물 이티에프까지 상장시키면서 미국 내 코인 회사들 연관성이 크기 때문에 당장에 큰 파장이 나오기는 쉽지 않아 보이고요. 디씨지 그룹이 무너지면 글로벌 코인 패권이 다시 바이낸스, 바이비트 중국 쪽으로 옮겨간다는 건데 미국 월가에서도 코인같이 이렇게 돈 되는 산업을 쉽게 포기하려고는 하지 않을 듯 하고요. 비트코인은 주말 동안 만 육천오백 달러 유지를 하다가 제네시스 파산설 나오면서 다시 만 오천오백 달러 직전 저점 깨는 수준까지 하락을 했습니다. 제네시스 영향도 있겠지만 큐큐큐 나스닥이 이번 주 장 시작하면서부터 조정을 받았고요. 십일월 이십삼일 미국 시간 이십사일 한국 시간 새벽에 에프오엠씨 회의록 공개도 예정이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나스닥 따라서 하락한 것도 영향이 있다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에프오엠씨 회의록 공개가 매우 중요하죠. 연준위원들 최근 발언에서는 지속적으로 긴축한다고 이야기는 하는데 미국 인플레이션율 점점 내려온다는 거 연준위원들도 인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긴축 속도 조절 이야기도 약간은 언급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연준위원들 이야기하는 것처럼 긴축 지속적으로 할 것이다 이야기가 나오면 비트코인 다시 한번 만 오천사백 달러 뚫고 추가 하락 올 수가 있고요. 비트코인이 여기서 횡보하다 하락할지 아니면 바로 하락을 하는지가 관건으로 대다수는 비트코인 만 이천 달러까지 하락 가능성이 높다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연준이 유월부터 네 번 연속 칠십오 비피 금리 인상했고 십이월 이십사일 이번에는 오십 비피만 금리 인상 한다고는 하지만 주식시장 말고 코인 시장에게는 오십 비피 금리 인상도 작은 수준이 아닙니다. 내년 이월하고 삼월 추가적으로 이십오 비피씩 금리 인상하며 총 백 비피 금리 인상하는 걸로 나눠서 금리 인상하는 것 뿐이죠. 미국 주식은 십이월 오십 비피만 금리 인상한다면 단기 반등 올 수는 있지만 코인 시장은 살짝 상승했다가 추가 하락 크게 나올 가능성이 존재를 합니다. 대신에 최근 같은 하락장에서 완전히 겁먹고 투자할 필요는 없고 이런 저항선이 나오면 소액 정도는 저점 라인에서 현물 매수는 가능하다 볼 수 있고요. 비트코인 다음 단계 만 이천 달러까지 하락 올 수는 있다고는 하지만 비트코인 현물 가격 거의 다 바닥에 왔기 때문에 만 육천 달러 미만 비트코인 현물 보유하신 가격들은 일 년 이상 장기적으로 보시고 투자를 하시면 좋을 듯 하고요. 결국에 미국이 금리 인하하는 것은 시간 문제고 연준이 금리 인하 한다고 발표만 해도 코인 시장 당장에 크게 상승 나올 가능성 매우 높습니다. 미국 금리 인하는 미국 실업률이 크게 증가를 하거나 미국 경제나 사회 흔들만한 특별한 이슈가 있다면 금리 인상 정지하고 금리 인하로 연준이 빠르게 돌아설 수가 있고요. 비트코인, 이더리움은 파산설로 인해서 하락을 한 거고 도지코인도 진한 빨간색으로 비트코인, 이더리움보다 하락을 많이 했습니다. 도지코인 하락은 테슬라 주식하고도 연관성이 매우 크고요. 테슬라 주가는 주말에도 언급을 드렸지만 백육십칠 달러로 백칠십육 달러 메인 저항선 뚫고 하락을 많이 한 상태입니다. 마이너스 육 점 팔 퍼센트 하락에 삼 대일 주가 분할전이라면 오백일 달러까지 가격이 내려온 거고요. 사백 달러 테슬라 주가 거의 다 왔다 볼 수가 있고 이번 저항선 뚫히는 순간 백삼십 달러, 삼백구십 달러 수준까지 하락이 올 수 있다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테슬라 모델 X 삼만 대 에어백 문제로 리콜이 되었고 머스크도 테슬라 본사 떠나서 트위터로 개인 사무실 옮겼기 때문에 테슬라에 제대로 집중을 못하고 있고요. 테슬라 PER가 오십 배 정도 되는데 애플, 구글 이십 배에 비해서 순이익 대비 고평가되어 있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한국 투자자들은 이천이십일 년 신규로 진입한 테슬라 투자자들 말고 기존의 투자자들은 여기 라인 백삼십 달러 후반, 분할 전이라면 사백 달러 부근에서 테슬라 주식을 많이 매수를 했습니다. 테슬라의 PER는 전기차 미래 성장주로 인해서 높은 것은 당연한 거지만 일론 머스크 주가 하락하는 최근 같은 국면에서 테슬라 주가 방어를 위해서 개입을 안 해준다는 것이 더 큰 리스크다 생각이 됩니다. 테슬라 이번 에어백 리콜로 추가 하락 오는 것은 십일월 십일 미국 민주당 중간선거 승리하고 머스크 테슬라에 대한 정치적인 보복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일론 머스크 트위터 인수하고 첫 번째로 트럼프 전 대통령 계정 복구 언급했고 최근에 기필코 트럼프 대통령 계정을 복구했습니다. 그러면서 트럼프 전 대통령은 이 년 뒤 미국 대선 나올 것이라고 공식 선언한 상황이고요. 공식적으로 공화당 트럼프 밀어준다는 건데 사업가들이 정치적으로 개입을 하면 리스크는 매우 큽니다. 지난 중간선거 때도 이야기 드렸지만 선거는 결과 나와봐야 백 퍼센트 알 수가 있고요. 바이든 민주당 들어서 코인 주식 하락하고 미국 경기 침체 올 수가 있다고는 하지만 이천이십 년 코로나 이후 미국하고 글로벌 경제 회복하는 과정에 오는 부작용이다 볼 수가 있고요. 중간선거 결과만 보았을 때도 미국인들 여전히 민주당 바이든을 신뢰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정치는 어떠한 방식으로도 무조건 보복이 들어오기 때문에 머스크가 너무 빨리 트럼프 공화당 지지한 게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이 년 뒤 트럼프가 공화당 대표로 대통령 선거 나간다고 해도 대선 결과도 쉽게 장담할 수가 없죠. 최근 나스닥만 보더라도 연준의 금리 인상 정책으로 미국 인플레이션율 십일월부터 가시적으로 낮아지고 있습니다. 미국 실업률 여전히 낮은 상황이고 연준이 미국 실물 경제 컨트롤 잘하고 있다는 의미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머스크는 이천십팔 년 트위터로 테슬라 비상장 회사로 전환시키겠다는 언급을 한 이후 테슬라 주가 당시에 폭등하고 다시 하락하는 이런 주가 조작 아닌가 논란으로 인해서 재판 진행 중이고요. 머스크 재판에서 이번 증인으로 참석을 했고 테슬라 트위터 힘든 시절 보내고 있듯이 일론 머스크는 테슬라 씨이오 이후에 사임도 할 수 있다고 직접 발언을 했습니다. 트위터도 당장에 인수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씨이오 테슬라하고 겸임하고는 있지만 이후 새롭게 임명할 수도 있다고 이야기를 했고요. 일론 머스크의 행보가 제프 베조스 전 아마존 씨이오하고 매우 비슷합니다. 베조스도 아마존 씨이오 시절 워싱턴 포스트 언론회사 인수하고 올해 씨이오 사임하고 우주회사 블루 오리진에만 몰두를 하고 있고요. 머스크도 테슬라 트위터 정상화시킨 다음에는 사임하고 스페이스X하고 같이 도지코인에만 집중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 생각이 듭니다. 도지코인은 비트코인 테슬라 따라서 하락은 했지만 아직까지 백 원 위에서 움직이고 골든 크로스 상태입니다. 중경투 십이일 전 비트코인 만 팔천 달러 무너지기 직전 도지코인 리플 초브이아이피 멤버십으로 오십 퍼센트 선매도 하셔라 공지를 드렸고요. 여기 횡보 구간에서 매수하셨다 해도 백팔십 원 이상에서는 오십 퍼센트 매도하셔라 이야기를 한 거죠. 댓글로도 감사하다, 이번 장 소름 돋는다 언급을 해주셨는데 최근 같은 장 작년처럼 크게 수익 나기는 쉽지 않지만 십이월 마지막 오십 비피 금리 인상 이후 내년 사 분기 미국 기업들 실적 발표 이후에는 코인 전반적인 대세 상승 기대가 됩니다. 중경투하고 쭉 함께 하시면 되고요. 도지코인 골든 크로스로 여전히 투자자들 홀딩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비트코인 만 육천 달러 다시 상승하고 최근 구간 버텨만 준다면 재상승 기대해 볼 수가 있을 듯 하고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좀 더 디테일한 투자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커뮤니티로도 자료가 공유되니까 멤버십 가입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